초록색은 머수가 아니고 나는 빨간색 아니고.
응, 서한 빨간 의자에 앉을 거야? 초록색엔 몽슈가 앉고.
응.
몽슈랑 같이 뭐하게?
응?
몽슈랑 같이 뭐해?
딸기.
딸기 먹어?
응.
<laughs> 몽슈 누워있네?
응?
몽슈는 의자에 누워있어?
응. 자기 누를래 여기?
응.
어? 여기 있었네.
<laughs> 여기 있었어?
다시 앉을까? 뭐야? 다시 앉을까? 어. 개,
응. 몽슈랑 같이 앉을 거야? 몽슈 어떡해?
응?
몽슈 옷을 왜 다 벗고 있어?
응?
몽슈 옷.
태비에.
아, 부끄러워.
아우, 무거워. 줄까? 응, 어디 줄까?
춤출 거야, 몽슈랑?
응.
어디 가서?